절대값 이 엑스 마이너스 사에 대해서 옳은 것을 구하라라 라고 되어 있는데, 뭐 일 번 형태는 그냥 그대로 에프 일은 얼마입니까? 일 집어넣으면 이. 그러니까 f의 에프 일은 이거는 뭐와 같아? 에프 이. 그래서 얼마? 영. 이렇게 되는 거 맞나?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는 거고요. 자, 니은은 자, 웬만하면 합성함수에 대한 방정식, 어떤 실근의 합에 대한 문제들은 식 안 구하고 구하는 게 좋은 거야. 식 안 구하고 구하는 게 좋은 거야. 니은에서 에프엑스는 x라는 거는 결국 에프엑스는 x라고 하는 건 y는 에프엑스와 y는 x의 교점의 개수가 바로 실근의 개수다 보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y는 x라는 걸 딱 그려놓으면 점 몇 개에서 만나? 두 개에서 만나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이다. 그래서 얘는 참. 자, 디귿. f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. 그래서 여기서도 첫 번째 뭐 해줘야 돼? 치환해주는 게 좋다 그랬지, 그치? 에프엑스는 t. 그럼 에프티는 뭐가 돼버려? t가 될 거야, 얘들아, 그치? 그러면 이게 y는 t. 파란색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y는 에프티. 그럼 만나는 점은 요 점을 뭘로 잡으면? 알파 일. 요 점은 얼마? 사가 되는 거죠, 그치? 그래서 t가 될 수 있는 값은 알파 일과 t는 얼마? 사. 다시 한번 결국 두 번째 에프엑스는 알파 일 또는 에프엑스는 얼마? 사. y는 x다 보니까 이게 y는 알파 일이라고 해줘도 되나? 그리고 얘가 바로 y는 얼마? 사. 모든 실근의 합이기 때문에, 그치? 모든 실근의 합이기 때문에 알파 일하고 알파 이 더해서 이로 나누면 그게 이. 영하고 사. 이거는 뭐 벌써 구해져 있으니까 굳이 이거를 합을 할 필요는 없는 거고요. 그치? 그래서 합은 팔이다. 어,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이 다 맞는 거네.